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일본 야구, 그 다음에 이제 국야, 그 다음에 K리그 두 경기 있죠.
한초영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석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이제 올림픽이 이제 경기들이 슬슬 들어오죠. 그래서 배구도 그 다음에 농구도 들어오는데, 분명히 이제 그 경기들 배구, 농구 충분히 가져가기에 메리트가 좋은 경기들이기 때문에 그것도 다 같이 해서 올려드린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제는 뭐랄까 좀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KT진리3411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무농사는 들어왔는데, 무농사는 어제 두 개 들고 갔는데 두 개 중에 그래도 프랑스 햄무, 브라질 햄무는 들어왔어요. 근데 스페인도 결국엔 이겨줬고, 경기력 차가 확실히 나긴 나요. 그 기록지상으로 봤을 때만 4대0으로 일본 이겨서 그렇지, 그때 분석에도 말했지만은 이 스페인이 주도하는 경기였죠. 근데 두 번 다시는 안 당할 것 같다는 느낌으로 스페인 햄무가 좀 더 나았는데 됐는데, 독일이 학살을 해버리네. 학살을 해버리고, 근데 가장 이거보다 더 어이없는 경기는 미국 경기는 도대체 전반에 3골 박아놓고선 퇴장도 안 당하기 전에 다 박아놓고선 퇴장 당하고 나서 존나 설렁설렁하고 갑자기 교체야 이해를 하는데 계속 주구장창 뒤에서 백패스 차하고 공 돌리고 와글로 한 골 쳐먹혀도 어차피 올라갈 텐데 아니면 더 넣을 생각을 해야지. 아무튼 미국 경기가 좀 레전드긴 했네요. 푸근하게 퇴장도 당했네 해갖고 새벽에 일어나서 자도 되겠다 했는데 <laughs> 골이 좀 안 들어가더만 계속 볼만 돌리고 자빠졌고 끔찍하네요.
오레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아쉽게 됐어요. 무동사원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야구가 좀 주니까 야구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축구 하도록 할게요. 일단 바로 갈게요. 첫 번째 야쿠 대 히로. 일단 1야가 돌아왔는데 왜 안되노? 야마노 대 해치. 국내산 대 용병이제. 야마노가 물론 그렇게 신뢰할 만한 친구 사이즈의 그런 친구는 아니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올 시즌 가장 최근에 주니치전 그 실점을 좀 했던 게 좀 걸리적거리긴 해요. 근데 그래도 그 전까지는 빠다가 좀 돌아갔던 요코라든지 소뱅 상대로 잘 던져줬죠. 거기다 히로전 처음이니까 먹고 들어가는 메리트는 있을 거고, 해치도 5월 이후에 복귀긴 한데 용병으로서 엄청 믿을 만한 스타일은 좀 아니지 않나.
지존, 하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얘도 야쿠전 처음이긴 하지만 그래도 휴식기 전에 이제 빠다 능력치 자체도 야쿠가 좀 나았고, 야쿠가 또 역배니까 야쿠 풀쪽 찍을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둘 다 그렇게 신뢰 있는 친구는 아니니까 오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코 대 요미, 잭슨 대 아키요시인데, 일단은 잭슨 저번에가 생각나네요. 갑자기 뜬금없이 좀 던지다가 뭐 더위 먹었나 뭐 열사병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갑자기 뛰쳐 내려가고 오늘도 그럴 수 있을 가능성은 있긴 하겠죠. 근데 뭐 그래도 그런 거 아니라면은 최근 폼 자체가 나쁘지 않았고 요미전도 콜스 찍었고 아키요시는 사실상 뭐 이닝적인 부분도 완벽하지 않고 뭐 불펜 던졌다가 선발로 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친구기도 하고 일단 통상적으로 요코 상대로 그렇게 썩 잘 던지지 못했죠. 그런 거 생각하면 확실히 투수 쪽에는 잭슨이 그래도 낫지 않나. 물론 이제 빠따 자체 요미를 이제 무시를 못하죠. 근데 이제 요코도 뭐 오늘 이제 오스틴이 그 올스타전에서 이제 부상당했고 빠진 부분 요새 뭐 보면은 엄청났죠, 활약이. 예, 그래서 그 타선에 이 한 축이 빠졌다는 것도 타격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근데 그래도 아키요시를 믿고 요미를 찍고 싶진 않다. 저 경기 요코승 보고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겠습니다. 둘 다 뭐 점수는 깔만하지 않나. 구장도 뭐 요코 구장이고. 한신 대 주니치, 오가사와라 대 무라카미인데, 일단은 한신이 무라카미가 나왔다. 작년보다는 좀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홈 한정적인 경기 내에서는 뭐 잘 던져주고 있다는 거 무시 못하죠.
들배24님 구독 19개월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니치전 뭐 통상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작년에도 그렇고 그냥 봤을 때 오히려 이제 투수 친화적인 구장 주니치 원정 갔을 때 실점을 더 많이 하고 홈에서는 잘했다. 그만큼 홈 무라카미 뭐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믿을만 하지 않나. 반대로 오가사와라는 지금 요새 좀 상태가 안 좋죠. 근데 오히려 이 휴식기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그래도 올 시즌 한신 상대로는 콜스 이상의 경기를 다 찍어줬고, 막판에 이제 그래도 한신이 좀 빠다 터진 감도 있기도 하고, 근본적인 뭐 빠다 능력치도 좀 더 한신이 믿을만 하고, 최근에 퍼포먼스도 그래도 무라카미가 낫기도 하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신을 찍으면 되긴 하는데, 근데 한신도 빠다가 그거 한번 터졌지. 그리고 그 흐름 자체가 이어졌어야 되는데 휴식기 때 쉬었던 부분도 좀 걱정이 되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고배당용으로 1 정도 찍어보는 게 맞지 않나. 그 다음에 당연히 언오버 4.5긴 한데 언더 봐야죠. 이 둘이의 개안 빠따에다가 그래도 무라카미 홈 무라카미에다가 좀 쉬고 나온 오가사와라 생각하면은 그래도 언더가 맞지 않나. 네, 카토 대 와타나베인데 일단은 뭐 그냥 네임밸류 값에 있어서는 카토를 믿을 수밖에 없죠. 최근에도 무난하게 잘 던지고 있고, 근데 통상적인 세이브전 성적이 그렇게 썩 와닿지가 않죠. 최근 2년 동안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3실점, 이 물바다 세이브 상대로, 물론 이제 작년 데이터가 더 많긴 한데 그래도 그게 좀 걱정이고, 반대로 와타나베가 지금 현기점에서 카토보다도 당연히 더 못 던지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지금 무난하게 잘 던져주고 있거든요. 근데 걱정은 역시나 여기가 세이브가 물바다라는 거.
반대로 니혼햄은 그 휴식기 전에 빠다가 잘 돌아갔죠. 근데 오히려 이런 것들이 쉬었을 때 득이 되는 팀이 있고 득이 안 되는 팀들, 잘 이제 흐름이 좋았었던 팀을 계속 이어가는 게 좋죠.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쉬면은 타격이 이제 사이클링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배당이 아무리 니혼햄의 카토라고 하지만은 이게 맞나? 그래도 와타나베가 뭐 지금 너무 못 던지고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자, 경기는 배당적인 메리트가 뭐 물론 이기면은 뭐 쉽게 이기면은 메리트가 있는 건데, 그냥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세이브 풀 그냥 찍어보는 게 맞지 않나. 아까 뭐 상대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결국에는 세이브 풀 쪽 보는 이유는 뭐 와타나베 호투를 해야지 뭐 세이브 풀 찍던가 뭘던가 하겠죠. 그래서 언더 보겠습니다. 라쿠텐 대 지바, 우치 대 니시노인데, 일단은 요 두 투수 뭐 비교를 해봤을 때 당연히 공적인 질적인 부분에서는 뭐 니시노가 그래도 뭐 좀 더 나올 수 있다 생각하는데, 뭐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생각도 안 들기도 하고, 단지 좀 나온 부분은 니시노가 결국에 이닝적인 소화를 더 할 수 있다는 거, 깔끔하게 좀 타자를 좀 더 제거시킬 수 있다는 거. 근데 그래도 평균적인 실점은 우치랑 비교했을 때 비슷하죠. 반대로 이제 라쿠텐은 그래도 지바보다 그 휴식기 전에 빠따 흐름이 좀 더 낫기도 했고, 그 다음에 현 기점에서 지바가 5연패를 타고 있는 상황. 물론 이제 이 휴식기에 도움이 돼가지고 바로 이제 니시노가 연패를 끊을 수 있긴 하겠지만은, 근데 그래도 라쿠텐이 근본적인 빠따도 나쁘지 않고 오늘 선발 싸움에서도 크게 밀리는 부분적인 부분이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는 또 라쿠텐 역배기도 하고 라쿠 풀쪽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 둘 다 평균적으로 실점을 어느 정도 깔고 가니까 이거는 언더를 좀 찍기 그래요. 그 다음에 소뱅 대 오릭스, 스튜어트 대 미야기인데, 스튜어트도 기복적인 피칭 가끔씩 뭐 똥 싸는 피칭 한 번씩 할 때 빼고는 무난하게 잘 던져줘요. 실점도 크게 안 하고 오릭스 상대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고, 뭐 미야기야 말할 게 없죠. 그냥 소뱅 상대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는 미야기인데 믿고 갈 수밖에 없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좀 더 투수적인 부분 당연히 미야기가 소뱅 상대로 워낙 보여준 것도 있기도 하고, 근본적으로 소뱅이 이 좌투 상대로는 그래도 팀 타율이 좀 떨어지는 감이 있기도 하고, 요 근래 근데 너무 많이 만나서 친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오랜만에 경기이기도 하고, 근데 오릭스 프리 2.5가 좀 배당이 더 좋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당연히 낮죠. 그래서 이 경기는 당연히 오릭스 역배승까지 보고, 그 다음 프렌승도 보고, 그리고 기준점 대비했을 때 뭐 6.5, 솔직히 이 경기 5.5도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 소뱅이라는 팀 때문에 그런가 6.5네요. 이 경기는 언더사이드 보셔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둘 다 충분히 호투할 가능성은 뭐 넉넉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슥 대 두산. 그 LG 경기는 우치됐더라고요. 위에는 비 오나? 여긴 비 안 오는데. 개더운데 여기. 앤더슨 대 이제 발라조빅인데, 앤더슨 뭐 대부분 컬스의 경기를 좀 찍고, 물론 중간중간 얘도 좀 맞는 감이 있어요. 생각보다 더 잘 던질 거라 예상했는데 그래도 구위가 좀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두산 상대로 처음 만났을 때 5이닝 무실점 경기했고, 뭐 두산이 지금 빠다 능력치가 엄청 뭐 빨짝 서 있는 상태가 아니란 그런 부분도 그렇고, 물론 이 발라조빅이 변수가 될 수 있긴 해요. 요 인간이 삼성전 나왔을 때 첫 경기라서 그런가 좀 제구에 문제가 좀 많았죠. 그리고 공이 이제 한 몇 구였노? 69였나? 넘어갔을 때부터 조금 희마리도 떨어지고 제구도 막 난조되고. 근데 얘가 원래 그 뭐지? 선발 출신이 아니고 불펜 출신 아닌가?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어느 정도 보완을 했겠죠. 그리고 뭐 쓱 상대는 당연히 처음이기도 하고, 거기다가 지금은 쓰기 연달을 당하고 지금 패배를 뭐 계속적으로 당하는 부분에 분위기도 좀 안 좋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승패로는 좀 애매하고 그냥 언더를 찍는 게 가장 낫지 않나. 그래도 10.5인데 용병 투수끼리 뭐 그래도 호탈 가능성 있지 않나. 그리고 승패 라인을 뭐 굳이 보면은 뭐 두산 풀적 볼게요. 쓰기 뭐 연패탄 이제 분위기적인 부분도 그렇고. 백정현 대 이제 엄상백. 서울 충북 비 온다고요? 그리고 위에 지방은 비 오나 보네. 여기는 개더운데 비가 그리울 정도네요. 일단 백정현 대 엄상백인데 당연히 이번 시즌 뭐 보여준 감이 있어서 엄상백이죠. 백정현은 뒤늦게 합류하기도 했고 그냥 5이닝 뭐 1, 3실점 딸이 아닙니까? 엄상백은 최근에 그래도 실점들이 많이 증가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2, 3실 정도 하고 이닝적인 소화가 어느 정도 잘 되니까 뭐 괜찮게 던졌다 생각하면 되겠죠. 근데 삼성전 자체가 뭐 올 시즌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맞았던 부분이 좀 걸리적거리고, 그리고 삼성이 역시나 뭐 구자욱이 빠져있는 부분은 당연히 크다 생각하기도 하고, 어제 이제 또 KT가 또 이기고 흐름 자체가 이 7월달 진짜 무섭다 했잖아요. 가을 야구를 갑자기 가기 위해서 열심히 타고 있는 그 분위기적인 부분은 꺾기는 좀 애매하긴 해요. 그래서 이 경기도 승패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하긴 한데 그래도 언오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두 투수 정도면은 그래도 둘 다 어느 정도 깔만 하거든요. 뭐 구장 자체도 삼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오버 찍고 승패는 그냥 프렌 찍자. 그냥 2.5 주는 애 찍자, 그런 느낌. 그냥 오버 찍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NC 대 롯데, 이재학 대 박세웅인데, 이 경기 일단 재학이가 3경기 동안 무난하게 잘 던져줬네요. 계속 잘 던질 이재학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기도 하고, 그리고 올 시즌은 없었고 롯데전 작년에 이제 판경기 했는데 그것도 별로 좋진 않았고, 그리고 롯데는 박세웅이 나왔다.
자도졸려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박세웅 요새 좀 상태 안 좋죠. 실점 머신입니다. NC전도 올 시즌 별로 안 좋았고, 얘도 뭐 충분히 참아줄 수 있다 생각하기도 하고, 그런 거 생각하면 요 경기도 좀 승패로 짓기에는 애매해요. 거기다 이제 뒷문 생각하면 NC도 불안해, 롯데도 불안해. 오버 찍는 게 가장 낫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승패 라인을 봤을 때는 그냥 이것도 2.5 찍을게요. 그냥 약간 오늘은 승패 라인보다는 언오버 쪽이 낫지 않나, 구기하는. 그리고 10번째 경기. 10번째는 키움 대 기아인데 김인범 대 네일. 김인범은 뭐 어쩌다 호투하는 거 그거 믿고 가야 되는 건데 뭐 믿을 수가 있어요. 물론 네일도 실점 머신이긴 하나 간만에 콜스 찍고 세탁했고 그 분위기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뭐 둘 다 처음 상대하는 거, 네일이 어느 정도 경기를 던졌는데 키움 상대가 처음이라는 거, 그런 것도 메리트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물론 이제 어제 키움이 연패를 끊고 분위기를 반전시킨 건 사실이긴 하나, 오늘은 뭐 선발에서 좀 먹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기아가 어제는 이제 하트가 나왔기 때문에 좀 고전을 했죠. 근데 오늘 깔말을 하면은 빠다가 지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아승 보고, 기아 마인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오버.
서디오엔딩님 구독 57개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구할게요. 강원대 전북인데 물 한잔 마실게, 물 한잔. 자, 요 경기 일단은 양민혁과 그 새로운 용병 있잖아요. 그 크로아티아산인가 코 뭐시고 아무튼 걔랑 뭐 화력이 좀 괜찮았죠. 근데 이제 양민혁이 지금 토트넘에 지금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로마노 나름 공신력 있는 로마노가 뭐 메디컬 테스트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예상 중이라는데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근데 이제 얘까지 나가면 좀 답답하겠다. 그리고 새로운 용병 그 하지친가 뭐신가 보스니아 그 인간도 데리고 와서 지난 경기는 활약은 없었죠. 그냥 벤치에 있었는데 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옵션적인 부분을 쓸 수 있다는 게 있긴 해요. 근데 팀을 이끌었던 주축 에이스들이 물론 양민혁은 뭐 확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야구 빠지고 양민혁까지 빠진다 그런 거 좀 걱정이죠. 약간 오늘 경기랑 이제 나머지 경기들에서 좀 최대한 끌어올려야 되는데 뭐 그냥 그 말인즉슨 그냥 옵션적인 부분도 그래도 보완을 했고 현 기점에서 뭐 경기력 측면도 나쁘진 않고, 그래서 뭐 강원을 무시할 수는 없죠. 반대로 이제 전북은 이제 개편을 좀 하고 있죠. 개편할 수밖에 없어요. 슬슬슬 영입도 하고 굵직굵직한 영입들을 한 거는 뭐 딱히 엄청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이승우를 품었다는 거, 이거는 대단하죠. 그렇게 뭐 국대도 좀 못 뽑히고 있고 뭐 신장 사이즈라든지 이 이승우의 포지션에서는 솔직히 이승우보다 더 쓸만한 애들이 많으니까, 피지컬도 그렇고 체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신장 사이즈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좀 불운이긴 한데, 그래도 K리그 내에서는 뭐 깡패죠, 여포죠. 그런 부분. 그래서 뭐 분명히 팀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뭐 문선민이 이제 인천으로 좀 간다는 썰이 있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전병관이 이제 경고 누적으로 빠지고, 송민규라든지 그 에르난데스도 부상으로 아마 못 나올 가능성이 있다. 지금 그쪽 한 포지션이 같은 라인이잖아요. 전병관, 뭐 송민규, 뭐 에르난데스, 뭐 이런 친구들. 근데 그쪽 자리에는 뭐 누가 뛰쳐나올지는 뭐 모르긴 하겠는데, 아무튼 뭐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은 뭐 자 알아서 하겠, 이것까지 뭐 내가 할 일은 없죠. 뭐 감독이 알아서 할 건데 뭐. 아무튼 뭐 이승우는 뭐 오늘 나오겠죠 지금. 아무튼 그럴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대로 거의 뭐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는 상황. 뭐 여전히 뭐 박진섭이라든지 이영재 뭐 부상으로 빠져있는 친구들. 근데 그래도 최근에 이제 전북이 경기력이 뭐 엄청 좋아졌다 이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제주전 이기고 김천상무전이야 뭐 한 골 쳐먹히고 그 뒤에 이제 퇴장 당했기 때문에 수적인 열세에서 물론 그 정도까지 안 먹힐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져치고 그래도 나름 현대 더비에서 이겼다는 거, 그 분위기도 무시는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강원이 지금 감독 체제, 새로운 그 윤정 감독 체제에서 계속적으로 활약이 좋은 상황이긴 하나, 그래도 전북이 이 정도의 역배를 받았다. 그래도 이승우도 폼 왔다. 뭔가 이제 그래도 지난 이제 맞대결 경기들보다는 좀 더 나은 경기 결과를 좀 보여주지 않을까. 맞대결에서 두 번 다 졌거든요, 올 시즌. 그래도 세 번째인데 뭐 비비거나 이기거나 둘 중에 한 번은 그래도 해주지 않을까. 뭐 전력적인 변화도 조금 생기기도 했고. 여기는 뭐 전북 풀적 보고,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굳이 보면. 그다음에 이제 제주 대 울산. 요 경기 뭐 그냥 냉정하게 생각하면 그래도 울산이 낫죠. 야구도 이제 뭐 계속적으로 쓸 수 있고 계속 나오기도 하고 좀 더 선발 맞추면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그리고 오늘 이제 울산이 뭐 이길 시 1위를 탈환하죠. 물론 이제 잠깐이 될 수 있죠. 포항이랑 김천이랑 승점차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잠시 뭐 탈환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도 의미가 좀 있잖아요. 후반기 들어가기 전에 1위를 만약에 짓고 포항과 이제 김천이 어떻게 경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1위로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 반대로 이제 뭐 제주 같은 경우는 뭐 홈에서의 지금 성적은 괜찮긴 해요. 뭐 지금 홈에서 3연승이었나? 3연승이었나? 4연승이었나? 3연승 하고 있는 부분 낮긴 하고, 그리고 올 시즌 뭐 홈에서의 득점력도 나쁘지 않고, 홈에서 보면은 무득은 딱 두 번밖에 없기도 하고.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울산이 지난 경기 그 현대가 더비에서 빵골 넣었죠. 근데 울산이 연속 무득을 한 적은 내 기억 속에 왜 올 시즌에 없어? <laughs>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반드시 그래도 골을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맞대결은 원래 통상적으로 울산이 제주 상대로 강하기도 했고 원정에서도 나쁘지 않고, 그냥 이번 시즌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만 이제 울산의 원정 성적이 좀 많이 별로긴 한데, 이래도 뭐 상성적인 부분이 좋았던 울산이기도 하고, 그리고 분명히 골 넣을 거라 생각해요. <laughs> 연속 무득이 없었던 기억이 내 머릿속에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제주가 뭐 수비가 엄청 탄탄한 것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울산이 이기지 않을까. 울산 승 보고, 일단 기준점 대비는 뭐 오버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제주도 뭐 충분히 골은 넣을 수 있다고 봐요. 뭐 올 시즌 뭐 홈에서의 무득점도 딱 두 번밖에 없었기도 하고, 뭐 지금의 기세면 그렇고, 그리고 울산도 매번 말하지만은 수비력이 조금 딸려요. 근데 이제 그래도 부상자들이 많이 돌아와가지고 좀 나아진 건 있긴 한데, 오버도 같이 보시면 좋을 듯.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